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선고 이공일구 다 이칠칠팔일이 전원합의체 판결. 사건명 보험계약 무효 확인 등 청구의 소. 보험계약자가 다수의 계약을 통하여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이 민법 제백삼 조에 따라 무효인 경우 보험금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에 상법 제육십사 조를 유추 적용하여 오 년의 상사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보험계약자가 다수의 계약을 통하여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하여 그것이 민법 제백삼 조에 따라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반하여 무효인 경우 보험자의 보험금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상법 제육십사 조를 유추 적용하여 오 년의 상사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된다고 봄이 타당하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보험계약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반하여 무효인 경우 보험자가 반환을 구하는 것은 기본적 상행위인 보험계약, 상법 제사십육 조 제십칠 호, 보험계약에 기초하여 그에 따른 의무 이행으로 지급된 보험금이다. 이러한 반환 청구권은 보험계약의 이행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어 그 이행 청구권에 대응하는 것이다. 둘째, 보험계약자가 다수의 계약을 통하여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한 경우는 보험자가 상행위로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드물지 않게 발생하는 전형적인 무효 사유의 하나이다. 이때에는 사안의 특성상 복수의 보험계약이 관련되므로 여러 보험자가 각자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갖게 되거나 하나의 보험자가 여러 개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갖게 되는데, 이러한 법률 관계는 실질적으로 동일한 원인에서 발생한 것이므로 정형적으로 신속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다. 셋째, 보험계약자가 보험료의 반환을 청구하려면 상법 제육백사십팔 조에 따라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나 보험수익자가 모두 선의이고 중과실이 없어야 하고, 보험계약자의 보험금 청구권이나 보험료 반환 채권에는 상법 제육백육십이 조에 따라 삼 년의 단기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된다. 그러나 상법 제육백사십팔 조나 제육백육십이 조는 그 문언상 보험자의 보험금 반환 청구권에는 적용되지 않음이 명백하고, 위 규정들이 보험계약 무효의 특수성 등을 감안한 입법 정책적 결단인 이상 이를 보험자가 보험금 반환을 청구하는 경우에까지 확장하거나 유추하여 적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